자, 오늘은 애들 매실 좀 타주고 있죠. 얘네들이 지금 모든 게 바뀌었잖아요. 환경도 바뀌고 먹는 사료도 바뀌고 마시는 물도 바뀌고, 그래서 다 바뀌었기 때문에 얘네들이 스트레스가 장난이 아닙니다. 그래서 요럴 때는 달달한 걸 좀 타줘야 돼요. 그리고 얘네들이 중요한 것도 물갈이, 사람도 물갈이를 하잖아요. 물갈이, 그죠? 물갈이가 배 아프잖아요. 닭들도 똑같습니다. 그쪽 얘네들이 태어나서 먹던 물하고 우리 농장에 와서 먹던 물이 이제 틀려지면 얘네들도 배앓이를 할 수 있어요. 그거를 사전에 방지하기 위해서 매실을 타주는 겁니다. 배 아플 때는 매실만큼 좋은 게 없어요. 똑같습니다, 사람하고. 뭐 매실이 만병통치약도 아닌데 맨날 매실만 먹이라고 그러는 건 거 아니냐고 얘기를 하시는 분도 있는데, 매실 자주 타서 주면 좋아요. 바로 된 거이기 때문에 약이 아니고. 왜 옛날 사람들도 배 아프면 무조건 매실 한 숟갈씩 먹었잖아요. 똑같은 거예요. 이리리. 야, 비켜. 들어갈 거야. 들어가, 비켜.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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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비켜. 아, 어저께 수닭들이 들어왔죠. 수닭은 청계 수닭으로다가 넣었습니다. 일반 수닭보다 청계 수닭들이 힘이 세요. 엄청납니다, 쟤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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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봐, 비켜봐, 비켜봐. 아니, 아니, 비켜봐.
그리고 오늘은 제가 이 닭 키우면서 팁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. 팁. 제가 이 사료를 만드는 재료 중에 한 가지인데, 이걸 넣으면은 닭들 장에 나쁜 세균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. 잡고, 그리고 오래 먹이다 보면 이 계란 노른자가 탱탱해집니다. 겁나 더 제가 봤을 때는 제 느낌은 그래요. 겁나 더 이렇게 좀 탱탱해지는 것 같아요. 노른자 자체가. 이걸 계속 쭉 먹이면 닭들 건강에도 좋고 장 건강에도 좋고. 둘, 너 이거 한 숟갈 먹을래? 뭐 미숫가루처럼 생겼죠. 미숫가루는 아니고 이게 이제 유황 누룩이라고, 유황을 쉽게 얘기하면 법제했다고 생각하면 돼요. 유황 법제한 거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거를 요 사료 만드는 데다가 저 같은 경우는 요 통에다가 2kg 정도 넣어요. 2kg. 사료 한 번 만들 때마다 쟤를 2kg 정도 넣으면은 유황 누룩을, 그냥 유황은 닭들한테 먹이면 닭 갑니다. 안 됩니다. 그래서 오리한테나 주는 거지. 그래서 닭 먹일 때는 얘를 법제를 해서 유황 누룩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법제를 해서 나와요. 제가 만드는 게 아니라 저기서 만듭니다. 그래서 시키기만 하면 옵니다, 이게. 그래서 이제 요 유황 이거를 먹이면은 닭들 일단은 장 건강에 좋은 것 같고, 그 다음에 닭 달걀의 노른자도 더 탱탱해지는 것 같아요. 제 느낌상 제가 그동안에 먹여본 결과 그렇습니다. 그래서 닭 사료만 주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은 그런 분들도 유황을 누룩을 섞어서 주면 돼요. 사료차 올 때 거기다가 이렇게 따로 붓는 데가 있거든요. 차 뒤에 이렇게 아시죠? 거기다가 또 유황 누룩을 보면은 자동으로 섞여서 사료통에 들어갑니다. 근데 이게 먹여보니까 좋더라고요. 근데 이거는 많이 넣으시면 안 돼요. 많이 넣으시면 안 되고 한 0. 그러니까 사료 양의 한 0.3% 정도? 0.5% 정도? 그 정도만 넣으시면 돼요. 많이 넣으면 탈나요. 안 됩니다. 이게 냄새도 무슨 냄새라 그래야지? 이 유황의 역한 냄새는 안 나요. 야, 너네 먹으면 안 돼. 그래서 닭의 건강에 신경을 바짝 써야 된다. 닭은 그냥 크고 그냥 알을 낳는 게 아니다. 알 하나 만드는 것도 겁나게 많은 정성이 들어가야 된다는 걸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. 그냥 닭장에 집어넣고 밥 주고 물 주고 땡, 이게 아니에요. 신경 써야 될 게 겁나 많습니다. 네? 그리고 닭들이 약하기 때문에 까칠하게 관리를 해줘야 돼요. 그거 아니면은 바로 병 들어서 바로 가고, 기분 나쁘면 알 안 낳고 아주 매련도 없어요. 그러니까 신경을 바짝 써야 됩니다. 그래서 저런 식으로 닭을 키우면 일단 닭을 저렇게 키웁니다. 키우고 이제 또 달걀 검사를 또 합니다. 달걀 검사. 달걀 검사는 할 게 많아요. 살충제 검사, 뭐 살모넬라균, 뭐 항생제 검사, 뭐 그 다음에 또 주기적으로 와서 닭도 피까지 뽑아갑니다. 그 다음에 똥 검사도 하고 피 검사도 하고. 그러니까 1년에 닭들 상대로 검사하는 게 겁내 많아요. 그리고 농림식품부나 각 지자체 축산과에서도 겁나게 많습니다. 오죽 많으면 머리털이 빠질 정도로 많이 해요. 저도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도 좀 많이 받긴 하는데, 이게 좀 적당히 했으면 좋겠는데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제 달걀도 검사를 합니다. 달걀도 이제 수시로 검사를 하면은 이런 식으로 나와요. 이제 이게 달걀 시험 검사 성적서 해가지고 이렇게 나옵니다. 이제 여기 딱 나오면 여기 뭐냐면은 이제 뭐 각종 항생제, 그 다음에 뭐 살충제 요런 검사를 한 거예요. 다 이거를 1년에 몇 번씩 하죠. 이거를 몇 번씩 합니다. 이거 안 하면은 안 되죠. 그래서 다 이렇게 보시면은 뭐 이름은 뭐 겁나게 복잡합니다. 이름은 겁나 복잡한데 결론은 그겁니다. 항생제하고 살충제 겁나 많죠, 종류는. 그거예요. 근데 그게 있냐 없냐 그거죠. 근데 보시면 다 불검출이죠. 이게 다 불검출입니다. 이렇게. 요즘에 예전에 한 4, 5년 전이죠. 4, 5년 됐나? 더 됐나? 그때 살충제 파동 났을 때, 그때 이후로 계란에 대한 검사가 겁나게 빡세져가지고 닭 키우는 것도 이래저래 검사를 겁나 많이 하고 계란도 이래저래 검사를 무지하게 합니다. 그러니까 뭐 소비자분들은 안심하시고 계란을 사 드셔도 된다. 근데 요즘에 막 이상한 뭐 깨진 계란 뭐 납품하고 뭐 그런 분들이 어쩌다가 한 번씩 튀어나와서 이미지를 망가뜨리는데, 그런 분들은 그냥 시켜야 돼요. 그죠? 그냥 먹는 거 갖고 장난치는 것들은 그냥 짠물에 담가야 돼. 저기 이제, 응? 아주 그냥 무지하게 짠물에다 확 담가 버려야 돼. 그냥 정신 바짝 차리게. 닭 키우는 게 점점 더 어려워진다는 말씀을 제가 하고 싶어서 제가 진짜 죽겠습니다. 아주 그냥. 저는 처음에 귀농할 때 그냥 열심히 날아가서 열심히 닭만 키우면 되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에요. 할 일도 너무 많고, 타치받는 것도 너무 많고, 뭐 닭뿐만 아니라 소, 돼지도 다 똑같겠지만은 이 소, 돼지, 닭, 이 축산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이래저래 힘듭니다. 정신적, 육체적으로 되게 힘들어요. 정신적, 육체적으로 그렇게 피곤하고 힘든데 벌이는 또 그걸 그만큼도 따라오지도 않고. 야, 뭐 많은 얘기 하고 싶은데 이것도 또 거시기니까 말을 함부로 하면 안 되니까 제가 그냥 넘기는데, 중요한 거는 이 축산업 자체들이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다. 축산업 종사하시는 분들이 점점 더 어려워지고 힘들어지고 있다. 이게 현실이다. 좋은 날 오겠죠 뭐. 좋은 날 올 겁니다. 그지 양? 야, 유황 냄새 난다. 뭐 아무튼 간에 결론은 제가 처음에 생각했던 대로 닭을 키우면 어느 순간에는 좋은 날이 온다. 비록 힘들고 짜증나고 하지만은 넘겨야 된다. 결론은 그겁니다. 세상에 쉬운 일은 없다. 이상!